짜잔! 오늘 제가 이렇게 웨이브 머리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제가 똥손을 탈출했을까요?
아닙니다.
짠! 이거 다 이쪽은 제가 한 건데요. 똥손을 탈출을 한 것 같습니다. 나엘쌤 최고.
자, 저번에 C컬을 힘겹게 가르쳐주고 오늘은 S컬을 알려줄 건데, 일단 여기 레이어도 있고 머리가 길다 보니까 밑에만 이렇게 S컬이 있으면 별로 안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흐르는 웨이브를 좀 알려줄게요. 그리고 보통 고객님들이 다 가은 씨처럼 집게 아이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가지고 온 것 같아. 이걸로 오늘 웨이브 하는 걸 알려줄 건데, 근데 우선 가은 씨가 집에 핀셋이 없다 그랬잖아요.
네.
집게.
없어요, 없어.
핀셋이 없다 그래서 오늘은 핀셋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반을 가르고, 자, 여기 옆머리 이렇게 있죠.
네.
그리고 옆머리랑 여기 뒷머리, 이거를 2등분해서 말아주면 돼요. 2등분해서 여기 하나 말고 여기 하나 말고.
말아서 어디다 놔요?
자, 이거 말았죠? 마른 거를 뒤로 넘기세요. 뒤로 넘기고 여기 뒤에 머리 있죠?
네.
이거를 이렇게 반 나눠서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진짜 빨리 할 수 있겠죠?
쉽네요. <laughs> 귀 중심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있죠? 네, 여기 귀 중심으로 뒷머리, 옆머리.
미리 살짝 나눠놔야지.
<laughs> 옆머리 할 때는 이 뒷머리를 뒤로 넘겨놔요. 이렇게. 이렇게.
쓸데없는 건 빼라.
네. 그래서 반으로 나눈 것도 뒤로 넘겨요. 뒤로 넘기면 이것만 있죠.
네.
자, 이거를 그럼 세로로 이 판이 앞으로 가게. 네.
아하.
이 판이 앞으로 가게.
알았어.
이렇게. 또를 눈 있는 데까지 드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 눈 있는 데 여기 있죠. 중간 부분.
아, 이렇게 일찍 시작해요?
네. 중간 부분에서부터 뒤로 맙니다. 이렇게. 한 바퀴 말았죠?
네.
한 바퀴 말고 빼줍니다. 자, 뺐죠? 빼고 또 당겨요. 말아요. 할 수 있을까?
빼고 당기고 말자. 적당한 타이밍에.
말고, 네. 빼고, 이렇게 빼도 여기 모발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네.
자, 빼고 다시 맙니다.
빼고 만다 반복.
네, 맞습니다. 하고 이렇게 빼주면 여기 웨이브가 나왔죠.
유.
이대로 이게 열이 식어야 하기 때문에 풀지 말고 이대로 그냥 식혔다가 마지막에 다 말고 손빗질로 풀어주면 돼요.
음.
이게 내가 해줬던 것보다 훨씬 작아요.
음.
내가 알려줬던 아이롱은 38mm거든요.
음.
이거는 28mm?
음.
31mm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앞머리는 좀 뽀글뽀글했으면 좋겠어요.
앞머리?
네.
앞머리가 뽀글뽀글해졌으면 좋겠으면은 여기 뿌리서부터 이렇게 마세요.
음.
뿌리서부터 뒷방향으로 빼고 이렇게 마는 거죠.
음. 뒷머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뒷머리 쉬울 거예요, 이제. 자, 이거 했죠?
네.
옆머리.
네.
옆머리 뒤로 넘기고 뒷머리 앞으로 가져오세요.
오, 쉬워, 쉬워.
쉽죠?
네.
자, 가시 이거 두 개로 나눠서.
네. 금방 하네요, 또.
네, 이거는 여기 턱 있죠?
음.
턱에서부터 그냥 뒤로 말아주세요.
아, 뒷머리니까.
뒷방향으로 말고. 자, 이거 했죠?
네.
뒤로 넘기세요.
음.
자, 이거 남아있죠?
마지막.
자, 이것만. 이거 할 때 목 안 띄게 조심해야 돼요.
음. 이마 데인 적 있어요. 앞머리 막 뽕 욕심내다가.
맞아, 저번에 여기 반창고 붙이고 오지 않았나?
맞아요.
이대로 하고 이제 반대편 할 동안 풀지 말고 이대로 식을 동안 기다릴.
음. 오. 해서 반으로 나누고 뒤는 넘겨버리고.
넘기고. 안 하는 머리는 다 뒤로 넘기세요.
오케이.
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세로로 하셔야죠.
아, 처음부터요?
<laughs> 네.
이렇게.
그거 앞방향입니다.
아, 이렇게.
예, 맞습니다.
아, 이런 시행착오 있을 수 있어. 땡기고 말고 돌고.
돌리고 돌리고
얼마나 기다려요?
뜸을 주고요. 3초요, 3초.
2, 3.
뺍니다. 아니야. 여기서 밑으로 빼고 이렇게 뺐죠?
네.
빼면 여기 남아있죠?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빼면서 돌리세요.
아직 남았어. 1, 2, 3.
하고 이대로 쑥 빼주세요. 이렇게 돌리면서 빼세요.
끝까지요?
네.
오! 대박. <laughs> 쉽네. 마지막은 <laughs> 거울 안 보고도 하겠어.
오. 이게 아직 가은 씨가 서툴기는 한데 계속 하다 보면은 더 잘할 것 같아요.
네.
이쪽 먼저 풀어볼까요? 이렇게 순식간에 웨이브가 끝나다니.
<laughs>
나 오늘 엄청 오래 알려줘야 될 줄 알고 약간 각오하고 왔는데.
라엘쌤한테 오늘은 제 고데기로 웨이브 하는 법 완벽하게 배우고 이렇게 공주 머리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약간 똥손 탈출도 한 것 같아서 보람 있는 하루네요. 안녕! 우리 집에 있는 고데기로 이게 된 줄 몰랐어요. 진짜로. 된 줄 알았으면 진작에 이러고 좀 놀러 다닐걸.